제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냐? 바로 영상 후반부나 댓글에다가 밴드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꼭 가입을 하셔서 중고차 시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758번 쏘나타 시작가 1240만원, 매매 시장 시세 1500 후반가량, 예상가격 1300 중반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는데 롯데 오토옥션에서 낙찰을 받아드렸고요. 낙찰은 1270만원, 110만원 저렴하게 또 낙찰을 됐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LF 뉴 라이즈 쏘나타, 요 차량을 낙찰 받았는데 중고차 경매 일반인분들이 경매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 문차사가 일반인분들이 할 수 없는 이 경매를 어떻게 옆에서 도와드리고 알려드리고 매니저 역할을 하고 경매 장점은 또 뭐고, 그런 경매 시스템은 또 어떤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번에 낙찰받은 차량은 여기 이제 보시는 이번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그냥 고객님이 아니라 재구입권 고객님이에요. 제가 경매를 10년가량을 했기 때문에 재구입권, 소개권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렇게 많냐? 바로 최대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 시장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하게 낙찰 받았는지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시죠. 맨 처음에 이제 전화로 저한테 문의를 주셔서 초대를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 명함하고 경매 매뉴얼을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경매 매뉴얼 받아보시면은 경매에 대해서 거의 다 아실 수가 있으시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경매 리스트를 보시고 안녕하세요, 상세 정보 부탁드립니다. 2월 27일 현대 쏘나타 뉴 라이즈 758번하고 1129번 관심 차량입니다 라고 하셨어요. 제가 리스트를 안 보내드린 거 여기 이제 보시면은 리스트 보내드린 내역은 없어요. 이 경매 리스트에는 차종 등급, 주행거리, 연식, 색상, 시작가, 경매점, 평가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제 밴드를 직접 가입을 하셔서 경매 리스트 보시고 출품번호를 찍어주신 거예요. 너무 좋죠? 제가 경매 홍보를 위해서 총 3가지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마케팅으로. 첫 번째는 블로그나 유튜브, 그래서 낙찰후기 영상이나 낙찰후기 포스팅을 써서 글을 써서 이제 그 고객님 분들께 저 문차사의 마인드는 어떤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고객님하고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서 낙찰 받는지 이런 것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밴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밴드는 뭐냐, 네이버 밴드예요. 여기 가입하시면은 제가 경매 전체 리스트를 하루도 안 빠지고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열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경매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경매 일정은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품번호 두 대를 찍어주시면 제가 경매장 사이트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과 상세 정보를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두 대 찍어주셨죠? 네, 그리고 이렇게 상세 정보도 다 보내드려요. 네, 요 차 옵션 되게 좋죠. 요 차량으로 낙찰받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량도 이렇게 여러 장 사진 다 찍어드리고 사고 상태나 그리고 추가 옵션, 보험 이력 조회 뭐 이런 것도 다 찍어서 보내드리고요. 네, 758번 쏘나타 시작가 1240만원, 매매 시장 시세 1500 후반 가량, 저희가 보는 건 6만 킬로대의 추가 옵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보시면은 6만 킬로대 1600만원대 보이죠? 그리고 추가 옵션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1500 후반으로 시세를 잡았고요. 그리고 예상 가격은 1300 중반이라고 했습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에 낙찰받았는지 이런 것들 아시면 재밌잖아요. 758번 실차 점검 진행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요렇게 의견을 남겨주셨습니다. 그러면은 경매장에 이제 방문을 해야 되겠죠. 27일날 26일날 문의 주셨어요. 경매장에 방문해서 요렇게 여러 장의 사진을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외판 상태는 어떻고 타이어 상태는 어떻고 내부 상태는 또 어떤지, 옵션 사항은 또 어떤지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고요. 이렇게 점검 의견도 아주 상세하게 다 남겨드립니다. 네, 간단하게 읽어볼게요. 758번 쏘나타입니다. 연식 주행거리 대비 양호하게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네, 외관의 장기성 초세판가량 보이지만 도색은 예산저감체에서 한 판만 하고 나머지는 광택으로 커버하심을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남겨드리고 도어 트림, 내장재 상처 있습니다. 복원 가능합니다. 사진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의견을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남겨드리고 있어요. 물론 딜러가 업자 가격으로 저렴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매시장 시세표 찍어드렸고요. 758번 쏘나타 시작가 1240만원, 매매시장 시세 1500 후반가량, 예상가격 1300 중반입니다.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는데, 네, 흡연연부 괜찮나요? 냄새에 아주 민감합니다. 냄새나면 따로 당연히 고지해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의견을 남겨드렸습니다. 경매장에 방문하면 이렇게 여러 장의 사진 다 찍어드리면서 점검 의견 상세하게 보내드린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경매장에 방문이 가능하신 분들은 저 문차사와 함께 같이 방문하셔서 경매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찍어드리면서 연락을 드리고 있고요. 경매 진행하고 싶다고 전화를 주셔서 네, 이제 시작가 10% 계약금 입금 안내해드렸고요. 이렇게 계약금 확인 후 경매 진행을 했습니다. 1300만원 중반가량 입찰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경매는 시작가에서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 시찰 방식인데 예상가격으로 시도를 하더라도 그 전에 낙찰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만큼 세이브를 보시는 거죠. 네, 낙찰 후기 이렇게 밴드에 많이 올라오는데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되게 좋겠어요. 고객님분들이 직접 리뷰를 써주세요. 네, 감사하게도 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네, 굉장히 만족하는 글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은 대기업 사설 경매장에 대한 장점도 한번 보도록 하시죠.
네, 장점은 이렇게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한두 번 더 되니까 최종 1380만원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얼마에 낙찰됐나요? 여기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경락사실 확인서 롯데 오토옥션에서 낙찰을 받아드렸고요. 낙찰은 1270만원, 네, 110만원 저렴하게 또 낙찰을 됐네요. 네, 시세 대비 1300 중반이면은 그래도 가격적으로 메리트 있게 낙찰받는 가격인데 여기서 더 싸게 낙찰받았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이러니까 제가 소개를 받는 거예요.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재구입 문의를 주시잖아요. 또 이분께서 나중에 차 타시다가 당연히 저한테 문의 주시지 않을까요? 네, 문차사 이름 당연히 이렇게 저장하시겠죠. 네, 그리고 뭐 저장 안 하시더라도 저장하시면 물론 좋지만 뭐 네이버나 뭐 유튜브에다 문차사 치면 나오니까 문차사만 외우시면 돼요. 외운 거 어렵지 않잖아요. 문차사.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낙찰받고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 해드리고요. 그리고 네, 성능 책임보험도 가입을 해요. 그래서 1차적으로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먼저 점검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상이 없으면은 네, 이제 제가 실차 점검을 해서 또 문제가 있는 것들, 세세한 것들 하나하나 다 추려냅니다. 그래서 좋은 것들, 나쁜 것들 추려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세표, 시작가, 예상가 이렇게 정리해드려서 가격적으로 또 추리면서 경매 입찰을 봐요. 네, 여기서 낙찰되면 thank you고 안 되면 다음날, 안 되면 다음 주, 안 되면 또 다다음 주, 이렇게 해서 좋은 차량을 노려보자는 거죠. 저 문차사의 마인드는 이런 마인드입니다. 네, 왜 그럴까요? 어차피 오늘 받으나 다음 주에 받으나 다다음 주 받으나 어차피 저에겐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무리해서 안 좋은 차량 절대 추천 안 합니다. 왜 그러면 제가 시간이 부족해요. 낙찰 받기 전에 경매 리스트도 보내드려야 되고요. 상담도 해야 되고요. 경매 리스트 보내드리고 뭐 상세 정보 보내드리고 경매장에 또 방문을 해서 실차 점검하고 또 설명을 해드리고 점검 의견 내드리고 또 설명해야 되겠죠. 경매 입찰 버튼 누르고 낙찰 받으면은 끝이 아니라 이전 및 후처리까지 또 신경을 써드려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돼서 전화가 오고 또 나몰라라 못하겠죠. 네, 그런 거 신경 쓰다 보면 오히려 손해예요, 저한테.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차량 절대 추천 안 합니다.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Cause
이렇게 이제 궁금하신 거 여쭤보시면은 다 이렇게 답변 남겨드리고요. 출고 일정 이렇게 중간 보고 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광명이 아니라 안산이네요 라고 하시는데 NS는 경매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고요. 광명이랑 안산 이렇게 출고 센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출고하기 전에 이렇게 한 번 더 꼼꼼하게 확인을 해드리면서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싸게 낙찰받은 김에 네, 실내 클리닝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스팀 세차 이렇게 하면서 시트 다 걷어내고 시트도 깔끔하게 닦아드리고 기분 좋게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량 인수 잘 받아왔습니다. 문차사님 뵙지 못해서 아쉽네요. 네, 제가 이날은 방문을 못했습니다. 등록증 뭐 이런 것들 하시는데 네, 등기 발송 다 해드렸어요. 이런 것까지 다 신경 써드리고 이제 끝나는 거죠. 혹시라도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혹시라도 타시다가 차에 문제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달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렇게 얘기하는 게요, 꼼꼼히 보지만은 기계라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꼼꼼히 보고요. 문제 있으면 얼마든지 연락 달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저 문차사 나몰라라 하지 않습니다. 네, 이게 바로 고객 관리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또 소개 및 재구입권 받을 건데 뭐 한두 푼 아껴봤자 뭔 소용이 있겠습니까? 사람을 잃는 것보다 사람을 얻어야죠. 그런 마인드로 항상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출고 전 여러 장 사진 찍어드리면서 문차사가 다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써드리면서 중간 보고 드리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쏘나타 낙찰 후기 끝내도록 하고요. 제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냐? 바로 영상 후반부나 댓글에다가 밴드 링크 남겨놓을 거예요. 그래서 꼭 가입을 하셔서 네, 중고차 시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